가오슝에 위치한 화흔양행입니다. 제가 가봤던 가오슝 liquor shop 중에 가장 최근에 지어지고 가장 깔끔했던 liquor shop이었는데요. 코로나 때 매장을 전부 다 리뉴얼 하셨다고 합니다. 이곳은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닌 곳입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 보면 사무실과 창고가 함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 사무실 공간을 위스키 교실 또는 시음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신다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만 정리되어 있는 위스키들도 적지 않은데요. 한국 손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bottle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
因为我还有很多酒还没摆出来，这样子。啊，这一个都是比较属于限量品的，对，就是本身就量不多，啊，我会再慢慢补上去这样。
限量品的。哦，您这边开了多久了？
我开了差不多快三十几年了。
이 층 공간도 정말 넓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이곳에서 시음회나 위스키 교실이 열린다면 쾌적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시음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화흔양행과도 콜라보레이션을 준비 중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